아무튼 예, 제대로 된 방송은 다음 주 수요일부터 할 것 같아요. 대충 그때까지는 이렇게 하고 월요일이 될지 화요일이 될지 일을 끝내는 게, 나 할 게 없어서 방송 켜놓긴 한 거, 켜가지고 그냥 혼자 이렇게 말하고 있긴 한데, 아픈 건 아니고 일이 있어가지고, 예. 그 일을 월요일날 보게 될지 화요일날 보게 될지 몰라가지고. 게임을 하려면 내일도 당장 내일도 할 수 있어. 근데 못하는 게 그저께 서울 갔다 오면서 술을 많이 먹었죠. 그저께 서울 갔다 오는데 술을 졸라 많이 먹었어. 그때 승무원 그분 없었으면 나 집에 못 왔다. 그래가지고 술이 안 깬 상태에서 어제 술을 먹었죠. 안 깬 상태에서 술을 먹었으니까 어떻게 돼? 어제도 술 많이 먹었어. 안 깬 상태에서. 그래가지고 숙취가 남아있네. 내일 게임 하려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또 술을 먹을 거거든. 나 아직도 지금도 술이 안 깼어. 말하면서도 지금 막 냄새나. 술 냄새. 그래서 내일도 아마, 예. 아니 나도 좀 막 방송 안 키고 하는 게 조심스럽더라고. 예? 다른 사람들 막 방송 안 키고 하면은 막 진짜 말 그대로 막 폭동 나잖아. 예? 아니 안 하려면은 뭐 방송 공지를 하든가. 예? 종우뿐만이 아니, 아 종우도 최근에 그랬었지. 종우 말고도 다른 스트리머들도 다 그런 거 보니까 저도 아무래도 좀 조심스럽더라고. 막 말 안 하고 방송 키고 이런 거. 그렇지. 이쪽 라인은 좀 덜하지. 예? 랄로, 파카, 도파 이런 사람들은 그냥 키면은 아이고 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 씨발 너 왜 지금까지 방송 안 했어? 뭐 하느라 방송 안 켰냐? 그게 아니라, 예? 아이고 켜주셨군요. 예? 감사합니다. 맞아, 지환이가 되게 성실하지 엄청. 그 영화 제가 개봉했을 때 막, 예? 요번에 고질라 개봉했을 때 재밌다고 막 와, 예? 했는데 자기도 보고 싶은데 보러 못 가겠대. 예? 자기는 방송 그 휴방 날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날 아니면은 무조건 방송해야 된다고. 예? 존나 성실하지 않냐? 아무튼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까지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 예. 이지톤? 될라나 씨발 컴퓨터 바꿨는데? 해보자. 어디서 봤냐? 이거? 다운로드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저번에 샀죠?
에이, 두 달 지나놓고 환불은 너무 노양심 아닌가? 우리 거 아이디가 민지였나? 오, 씨발. 아, 짜증나게 하지마. 파카님, 저 이거 스팀 친추돼 있잖아요. 제 거 아이디 뭔지 알아요? 나오나? 닉네임으로 뜨나? 대장균하고? 아이디 안 나와요? 그 아이디 뭐지? 아니야, 그거 PIKRA 아니야. 응? 민진 거 같은데? 아이디 안 나와요? 아, 이건 또 뭐야? 이런 게 나오는데? 아, 내 거 이메일은 또 뭐야? 아! 기다려봐. 또 짜증나게 하네? 이 아이디 아닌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는데? 친구도 없고? 이거 아니야. 라이브러리에, 그래, 이거 이 아이디 아니야. 기다려봐. 아, 이거구나. 아, 알았어. 찾았어. 아이디 찾기 하니까. 그래, 이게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야지. 게임도 있고. 응? 아니, 이걸 언제 까냐 또? 잠깐만, 나 인터넷이 왜 이렇게 느려졌어? 아니, 원래 1초에 50메가씩 다운받아지거든요? 아니, 컴퓨터 바꿔가지고 인터넷도 느려졌네? 아, 이거 인터넷 속도를 이거는 따로 불러야겠다. 예. 이게 뭐 제한이 락이 걸렸나봐. 예. 이거는 KT 기사님 불러야지. 와, 속도 족같이 느리네? 아니, 1초에 50메가씩 받아줘야 된다니까. 이래가지고 이거 언제 받아? 아니, 근데 막상 어제 컴퓨터 바꾸기 전에는 빨리 받아줬거든요? 이거 컴퓨터에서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스팀에도 설정이 있어요? 어디? 스팀 설정이 어딨어? 이거를 풀어야 되나? 이거를 풀어야 되나요? 빨리 받아라. 아닌데, 이거에 10배가 빨라져야 되는데? 이거 아닌데? 나 이거 다 받으려면 컴퓨터 켜놓고 자야겠다. 아니, 어저께도 컴퓨터를 바꾸니까 인터넷이 막 2, 3분마다 끊기더라고. 그래가지고 인터넷 안 끊기는 방법 해가지고 이거 막, 예? 이거를 제가 바꿨거든요? 막 설정 같은 거 만지고.
아, 씨발, 족같은 소리 좀 하지마, 미친년아. 너 나가. 뭐지? 왜 이게 제한이 걸렸지? 아니 이거, 아니 50이 돼야 되는데? 지금보다 5배가 빨라져야 되는데? 아이디 뭐예요? 아, 알았어, 풀어줄게. 어딨냐? 야, 채팅이 넘어가서 나 안 올라가. 어. 아니야, 뭔 소리야. 저번에는 방송 키고 해도 1초에 50메가씩 받았는데 그래가지고 게임을 해 먹을 수 있겠어? KT 인터넷 측정 네이버에 치면 되나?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죠? 아니, 컴퓨터를 바꿔서 그런다니까? 기다려봐. IP 나온다니까. 아, 잠깐만, 이거 로그인 하라는데? 여기가 맞다고? 야, 이거 왜 이거밖에 안 돼? 나 50메가씩 받아야 되는데? 아니 씨발, 나 이거 인터넷 아저씨 불러야겠어. 아니, 옆에 있는 컴퓨터는 안 이런다니까? 아니, 컴퓨터 바꿨다고 느려진대 인터넷이. 아니, 왜 컴퓨터가 바뀌었다고 인터넷이 느려져? 여기 나오네. 왜 이거밖에 안 돼? 이게 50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100메가인데 왜 10메가밖에 안 되냐고, 속도가. 왜 이거밖에 안 나오냐고. 100으로 다운 받던가. 에? 아니, 50까지 나온다니까 원래. 아니, 원래 50까지 나오는데? 네, 저 500이나 기가로 쓰는데? 나 500이나 기가로 쓰는데? 아니, 야, 실화야 인터넷 속도? 아니, 뭐지? 아니 씨발. 나 미쳐버리겠구만, 어? 야, 이거 늦게 넘어가는 거 실화냐 이거? 화가 날 것 같다. 아니, 그러면은 평소에도 그러든가. 평소에는 안 느리는데 왜 컴퓨터 바꾸고 나자마자 이렇게 이런 사태가 나냐고. 와, 씨발, 인터넷 느린 거 실화냐? 와, 씨발, 이거, 야, 이거는 문제가 있다. 이거 KT 불러야 돼. 와, 야, 이거는 핸드폰도 이렇지 않아. 근데 또 이게 방송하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느려버리면 안 되는데? 껐을 때도 느려야 되는데? 딱 인터넷 느리다고 불렀는데 그때는 잘 돼봐. 어? 아니, 그거랑은 상관없다니까. 뭐 이거 받는다고 느려져. 응?